언제, 어디서, 어떻게 다칠지 예측 불가. 아이들은 안전사고의 위험에 항상 노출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어린이 안전사고율은 오이시디 회원국의 전체 평균을 넘어선 수준인데요. 그렇다면 불의의 사고를 막기 위해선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가벼운 상처나 부상부터 소중한 목숨을 잃기까지 안전사고의 위험은 우리 주변 어디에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아이 SOS 안전 바이블에서는 실제 사례를 통해 영유아 안전사고의 발생 원인과 대처법, 그리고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죠. 바로 집인데요. 편안하고 안락한 우리 집. 그런데 알고 보면 안전사고의 위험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과연 집안 어디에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요즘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진 우리 아이들.
근데 아이가 막 활동적인 아이라서 막 뛰다 보면 뭐 넘어질 것도 같고 부딪혀서 다칠 것도 같고 그런 게 제일 걱정이죠.
일곱 살 서준이는 집이 주된 놀이공간인데요. 가끔은 아찔한 상황이 펼쳐지기도 하는 집안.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평범하고 익숙한 풍경이지만 사실 알고 보면 집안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위험 요소는 바로 가구입니다. 열려있는 서랍에 부딪혀 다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가구의 각진 모서리는 타박상은 물론 피부가 찢어지는 것처럼 큰 부상을 불러올 수 있어서 보호대를 빠짐없이 붙여줘야 합니다.
한 통계 자료에 의하면 어린이 안전사고 열 건 중 여섯 건 이상이 집에서 일어난다고 합니다.
오케이. 얼마 전에 아이가 막 뛰다가 소파 테이블에 걸려서 넘어졌는데 코피가 막 나더라고요. 그래서 놀래서 병원에 갔더니 씨티까지 찍었는데 뭐 코에는 그래도 다행히 특별한 이상은 없었어요. 근데 좀 부어서 한참 고생했어요. 그리고 또 며칠 전에는 소파에서 막 뛰어, 아까 다 보시다시피 <laughs> 소파에서 막 뛰다가 머리부터 거꾸로 넘어져서 가족들이 다 같이 놀라갖고 막 뛰어간 적도 있었거든요.
외출이 힘들어진 요즘, 가정에서의 안전사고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단 아이가 활동적이니까 뛰다 넘어질까 봐 그때 이후로 소파 테이블도 사면이 전부 다 푹신푹신한 쿠션으로 되어 있는 걸로 바꿨고요. 그냥 애기 쫓아다니면서 뛰지 마라, <laughs> 넘어진다, 붙잡고 앉혀놓고 그냥 그러고 있어요.
안전사고를 부르는 위험 요소는 또 뭐가 있을까요?
티비도 벽면에 고정이 되어 있지 않으면 아이가 티비를 잡고 일어서기도 해요. 또 티비에 힘이 가해지면 앞으로 쓰러질 수 있기 때문에 티비가 쓰러져서 아이가 압사사고를 당하는 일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고요. 또 베란다가 있는 가정에서는 아이가 베란다의 울타리 바깥으로 신체를 내밀거나 아니면 의자나 물건을 밟고 올라가서 바깥을 구경하기도 해요. 이때 일 층으로 떨어지는 추락사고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 찾은 곳은 안전사고에 특히 취약한 유아를 키우는 가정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조빈아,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Hi.
얼마 전에 돌이 지난 비니. 요즘 한창 걸음마에 집안 이곳저곳을 탐색하느라 바쁩니다.
소파에서 쿵 소리가 나가지고 놀라서 달려가 봤더니 아기가 소파에서 떨어져가지고 대자로 누워있는 거예요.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때 너무.
항상 지켜보지만 그래도 눈 깜짝할 사이에 다치는 아이들. 특히 만 삼 세가 안 된 영유아들의 안전사고는 예측하기가 더욱더 힘듭니다.
아, 얘네가 나오면 위험하지. 나 안 말리네.
어, 정말 사소하고 굉장히 의외인 사물이나 공간에서 안전사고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어, 부모님들께서 에이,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우리 아이에게 굉장히 큰 아픔이 닥쳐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안일한 생각은 접어두시고 항상 우리 아이의 눈높이에서 바라봐 주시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마다 일어나는 전체 안전사고 중 어린이 안전사고가 차지하는 비중은 삼십 퍼센트 이상. 그중 집에서 일어나는 사고가 가장 많습니다.
걸어다니기 시작하면서 행동 반경이 넓어지는 시기. 집안 곳곳이 호기심의 대상인데요. 아차 하는 순간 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전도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가구는 서랍장입니다. 보기만 해도 아찔한 상황인데요. 미국에서는 해마다 가구 전도 사고로 삼만 삼천여 명이 상해를 입고 호주에서는 매년 한 명 이상의 어린이가 목숨을 잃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무겁고 모서리가 많아 위험한 서랍장. 사고를 막으려면 아이가 열지 못하도록 잠금 장치를 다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가구 안전사고를 막을 수 있을까요?
가구 관련해서 안전사고 예방수칙에 대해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책장이나 책상이나 어, 아니면 이런 수납장 같은 가구들이 아이들의 몸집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아이들이 잡고 일어서거나 아니면 힘을 가했을 때 앞으로 쏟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구들은요, 어, 돌출되지 않는 벽면으로 밀착을 시켜서 설치를 해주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요. 그리고 가구 뒷면에는 꼭 브라켓, 고정장치를 설치해 주셔서 가구가 완전하게 바닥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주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아이가 다치지 않도록 안전사고를 막기 위해 엄마는 작은 것 하나도 살피고 신경 씁니다.
아예 안 다치게 정리해 놓은 게 있으시다고 했는데.
네. 아, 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저희 집이 이제 다 책꽂이 있으시잖아요. 책꽂이 있는데 거기 이제 모서리 같은데 애기들이 잘 부딪히고 넘어지고 하니까 제가 이렇게 푹신한 재질로 사다가 모서리마다 붙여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가드를 또 설치를 해놨는데 일반 집에서는 가드를 이렇게 네모나게 설치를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네모나게 하다 보면 애기가 놀 수 있는 공간이 줄어드니까 이 끝으로 가드를 빼면서 여기 뒤에서 애기가 액자를 많이 가지고 놀거든요. 근데 여기 바로 벽이다 보니까 놀다가 부딪히면 또 얼굴 다칠까 봐 그것 때문에 가드를 아예 이 벽면 앞에까지 거리를 뺐고요. 그래서 이제 안방 같은 경우는 침대 프레임을 다 빼버렸어요. 보시면은 다 매트리스만 있잖아요. 매트리스도 이제 두 개로 해가지고 더 넓게 해놓기도 했고, 이게 프레임이 있으면 애기들이 놀다가 떨어지면은 높이가 거의 이, 뭐 이 정도 높이에서 떨어지는데 매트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놀다가 떨어져도 그렇게 크게 다칠 일이 없더라고요.
집이 안전한 공간이 되기 위해선 어떤 노력이 더 필요할까요?
우리 집을 한번 둘러보시고 우리 집의 사각지대가 어디인지 꼼꼼하게 살펴봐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당장 눈앞에서 우리 아이가 안전사고가 발생을 한다고 해도 어쩔지 모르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또 우리가 사각지대에서 아이가 사고가 발생하게 된다면 대처가 미흡할 테고, 그리고 또 손쓸 수 없는 상황까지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집에 있는 사각지대를 최소한의 공간으로 남겨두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베란다가 될 수도 있고요. 뭐 가구로 막아놓은 아주 협소한 공간에서도 아이들은 신장이나 체구가 작기 때문에 그곳에서 어떻게 어떤 행동을 할지는 사실은 어른들도 잘 모르는 실정이에요. 네, 저는 그런 공간을 사각지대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 아이를 안전사고로부터 지키는 체크리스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구 안전사고 예방수칙 첫 번째는 뾰족한 가구 모서리에 안전보호대를 씌우기. 두 번째는 가구를 벽면에 고정해 전도사고 예방하기. 다음은 티비나 무거운 물건은 서랍장에 두지 않기. 마지막은 무거운 물건은 맨 아래 서랍에 넣는 겁니다. 미리 조금만 신경을 쓰면 우리 아이를 사고로부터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집에서 쓰는 가구들을 꼭 살펴보시고 안전을 위한 조치를 해두시길 바랍니다.
육아 필수품인 장난감. 아이를 위해 산 다양한 장난감과 동화책이 안전사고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거 봐! 이거 볼까? 어, 이소비 아기. 냐옹! 자, 이것 봐라. 바람 윙! 책을 넘기는데 여기 모서리가 좀 뾰족한 책들이 있어요. 그 책들은 아기가 그냥 막 손으로 넘기다가 손이 다치는 경우도 있고, 혹은 여기 볼 같은데 스쳐가지고 상처가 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뾰족한 동화책 모서리는 생각지도 못한 안전사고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어머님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뭐 책을 따로 준비하거나 그런 팁이 있을까요?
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책을 좀 둥근 모서리에 있는 책을 많이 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즘 나오는 교재들은 이렇게 모서리가 이렇게 모서리 부분이 동그랗게 되어 있어서 애들이 이제 넘겨도 모든 페이지가 다 동그랗게 되어 있어서 거의 얼굴을 다치는 경우가 없더라고요.
음, 그렇구나. 그럼 근데 모든 책이 그렇게 돼 있는 건 아니죠.
아, 그쵸. 모든 책이 그렇진 않죠. 근데 이제 유아 교재 중에서도 이제 책을 고를 때 항상 모서리 부분을 살펴보는 게 버릇이 됐어요.
알록달록해서 아이가 좋아하는 블록도 자칫하면 위험할 수 있는데요.
조빈이, 입에 넣으면 안 돼. 이거 봐.
아, 예. 어. 우빈이가 블럭 좋아하나요?
어, 예전에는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한 팔 개월? 팔 개월 넘고 나서부터 블럭을 좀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블럭이 좀 크기가 작잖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보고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먹을까 봐 걱정이 돼서 제가 손가락을 <laughs> 넣어가지고 뺀 적이 몇 번 있거든요. 그게 진짜 위험한 것 같아요. 어, 왜?
실제로 장난감 안전사고 유형 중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삼키거나 귀와 코에 넣는 삽입사고입니다. 뭐든지 입으로 가지고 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구강기 아기들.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습니다.
어, 엄마들이 거의 애용하는 게 이런 소프트 블럭? 이게 이제 소프트 블럭인데 이렇게 해도 다치지도 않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블럭을 빼다가 애들이 이제 스스로 이마를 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도 좀 적은 편이에요.
집에서 빈번하게 일어나는 장난감 사고. 삼키지 않더라도 다른 이유로 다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장난감을 밟아서 발바닥에 상처를 입거나 발목을 삐끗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장난감 안전사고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영유아에게서 일어납니다.
어린 영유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어다니기 때문에 아주 작은 물건이라도 입으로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서 삼킴 사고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런 삼킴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정말 작은 물건부터 꼼꼼하게 체크하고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화분 같은 경우에는 어, 미관상 아이들에게 뭐 자연을 접해주고 싶어서 과일이 달리는 화분들을 많이 기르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토마토나 아니면 토마토와 같은 작은 열매들도 아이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화분 같은 경우에도 아이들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을 해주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장난감 안전사고로부터 우리 아이를 지키는 법 꼭 알아두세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트램펄린. 요즘 집에도 많이 타는데요. 그런데
엄마 아파.
네, 트램펄린을 타던 아이가 갑자기 고통을 호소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골절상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육 세 이하의 아이들에게서 이런 사고가 자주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놀이기구 중 하나인 이 트램펄린, 과연 얼마나 위험한 걸까요?
성장기 아이들의 발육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진 트램펄린. 하지만 사고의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서준 안 돼, 내려와. 올라가지 마, 내려와. 내려오랬어. 내려와 빨리. 위험해. 내려와.
엄마가 이렇게 걱정하는 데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트램펄린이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접히는 구조예요. 이렇게 방방 타고 있는데 아이가 너무 세게 타서 그런지 이렇게 있던 트램펄린이 이렇게 자, 자동으로 확 접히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많이 다칠 뻔했어요.
다치진 않았나요, 그때는? 다행히.
음, 그때는 다행히 다치진 않았는데 아이도 놀라고 가족들도 놀라고 그랬죠.
그러면 트램폴린 어떻게 좀 치워보실 생각도 하셨을 것 같은데 서준이 때문에 혹시 못 치우시는 거?
제가 애기 너무 위험해서 이 접혔을 때 너무 위험해서 방에다가 치워놓으면 자기가 낑낑거리고 <laughs> 들고 나와서 다시 또 타고 있고 타고 있고. 서준이가 너무 좋아해서 음, 이제 못 치울 것 같은데.
트램펄린 사고로 가장 많이 다치는 부위는 다리입니다. 그리고 머리와 얼굴, 팔도 다치기 쉽습니다.
주로 하지를 많이 다치고요. 하지에 골절이 생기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일단은 아직 성장기에 있기 때문에 뼈가 부러지게 되면은 변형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뼈가 계속 자라나는 과정에 변형이 생기면 어, 팔다리 길이가 좀 짧아진다든지 그런 위험이 좀 있고요.
트램펄린 안전사고의 주된 원인은 잘못된 착지. 또한 트램펄린에서 떨어지며 다치는 경우가 있고요. 다른 구조물과의 충돌 역시 사고의 원인이 됩니다.
보호자가 잘 관찰을 해주셔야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어, 여러 명이 같이 타다가 특히나 그 큰 아이하고 작은 아이하고 같이 타면 작은 아이가 뛰다가 큰 아이한테 부딪히면서 튕겨져 나가면 그게 큰 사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 한 명만 타게 하는 게 좋겠고요. 어, 타다가 이제 밖으로 튕겨져 나갔을 경우에 부딪힐 물건이 주변에 많이 있다 그러면 뭐 찢어지고 부, 어, 어디 부러지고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 주변의 물건들을 다 치워주시는 게 안전을 위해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장난감으로 인한 안전사고를 막는 체크리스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장난감의 사용 권장 나이를 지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질식이나 삼킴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장난감에서 작은 부품이 떨어질 우려가 있는지 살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분해되는 장난감은 아이에게 주지 않기. 네 번째는 트램펄린을 탈 때는 바른 자세로 이용할 수 있도록 지도하기입니다. 또한 키즈카페 같은 곳에서 트램펄린을 여러 아이가 동시에 이용할 경우 상대적으로 체구가 작은 아이가 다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 비슷한 또래끼리 탈 수 있도록 신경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엄마 복복복복복복복.
집에서 일어나는 안전사고, 가전제품 역시 사고의 원인이 되는데요.
너도 깨, 우리 모두 깨, 깨.
최근 영유아 사고의 주범으로 떠오른 가전, 바로 안마의자입니다. 안마의자의 인기에 따라 해마다 늘고 있는 안마의자 사고. 눌리거나 끼어서 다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가전제품으로 인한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전자제품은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전자제품을 사용할 때에는 어, 가급적이면 아이들이 가까이 다가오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안전하고요. 그리고 전자제품을 사용한 다음에는 아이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곳이나 아이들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해 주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무엇보다 안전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 안마의자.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
이건 안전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해 주신 거예요?
어, 일단 저는 이 안마의자를 임신했을 때부터 쓰고 있던 거여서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는 아기가 가까이 못 오게 하려고 일단 가드를 이렇게 설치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는 안 쓸 때는 요 코드까지 해서 저는 다 뽑아놓는 편이에요. 안마의자가 너무 위험해가지고 아기들이 위험사고가 많더라고요.
안마의자 안전사고를 막기 위해 꼭 지켜야 할 주의사항입니다. 안마의자에 이어 생각지도 못한 안전사고를 불러오는 집안 물건은 또 있습니다. 바로 실내 운동을 위한 기구들입니다.
아이를 양육하고 있는 가정에서 어른이 생활하기 편하고 어른이 움직이기 편하다면 그거는 아이를 위한 공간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조금 더 아이의 시각에서 바라봐 주시고요. 아이의 입장에서 생각해 주시면 우리 아이의 안전을 지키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정에서의 안전이 밖에서의 안전으로도 이어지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께서 가정에서 우리 아이의 안전을 스스로 지켜주셔야 합니다.
홈트레이닝으로 인한 안전사고는 해마다 예순 건 이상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 중 영유아 사고 비율이 무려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데요. 운동기구에 부딪혀 피부가 찢어지는 경우가 가장 많고요. 타박상과 골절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가전제품으로 인한 안전사고를 막는 체크리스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안마 의자의 경우 사용하지 않을 때는 반드시 전원 플러그를 제거합니다. 두 번째, 운동기구의 경우 아이들의 접근을 피할 수 있는 시간에 이용하거나 독립된 공간에서 사용해야 합니다. 세 번째, 집안에 있는 전기 콘센트의 안전 커버를 덮어 감전사고를 미리 예방합니다.
가장 안전한 공간이 되어야 할 집. 무심코 지나쳤던 것부터 되돌아보는 것이 안전사고 예방의 시작입니다.
일단 우리 아이의 발달 상태를 체크해 주셔야 되는데요. 발달 상태와 또 이에 따른 성장 과정에서 우리 아이의 눈높이가 달라지고 또 활동 범위가 확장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발달 단계와 성장 과정에 따라서 우리 아이의 안전 수칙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내가 우리 아이의 안전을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줘야 하는지 먼저 숙지를 하고 계시는 게 우리 아이의 안전교육에 더욱더 효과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전에 대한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특히 영유아의 경우엔 부모님의 부주의가 곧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으니 잠시도 아이를 혼자 두어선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아이 SOS 안전 바이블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어린이 교통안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